우리가 누리는 안전한 일상들. 그 뒷면엔 안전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일상을 에이아이가 완전히 뒤바꾸어 놓았습니다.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 선 워터인포랩스. 워터인포랩스는 에이아이 딥러닝 기술을 안전진단에 적용하여 복잡한 안전진단 업무를 보다 편리하고 스마트하게 만듭니다. 시설물 안전관리의 혁신, 워터인포랩스.
영상 잘 보셨나요? 우선 발표에 앞서 저는 이번 캡스톤 대회에서 워터밤 팀의 발표를 맡은 김레아입니다. 여러분이 방금 보신 영상은 저희가 만든 워터인포랩스의 홍보 영상 중 일부입니다. 워터인포랩스라는 기업, 조금 생소하시죠? 그도 그럴 것이 워터인포랩스는 한국수자원공사 사내 벤처로 출발해서 이천이십일 년 설립된 스타트업입니다. 드론 측량 및 쓰리디 모델링, 수자원 시설의 안전진단 영상 해석 솔루션 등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좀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자면 현행 시설물 안전관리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댐의 균열이나 결함을 알아낼 때 전문 클라이머가 댐을 올라가서 분석을 해야 하는데, 워터인포랩스는 이러한 인력 낭비 없이 드론 업체와 협력해 드론을 띄워 댐을 촬영하고 자사의 에이아이 서비스로 영상을 분석하여 시설물을 관리하게 해줍니다. 이를 통해 댐 스마트 안전관리 체계 구축을 목표로 하는 기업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들도 이와 관련된 여러 서비스들입니다. 자, 하지만 워터인포랩스가 이렇게 훌륭한 기술력을 가졌어도 몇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국내외 시장 정보의 부족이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유행으로 에이아이가 국내외로 각광받는 산업임은 틀림없으나 워터인포랩스는 아직 확실한 시제품이 나오지도 않았고 앞으로의 시장 진출의 정보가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두 번째는 홍보의 부재였습니다. 첫 번째와 비슷한 맥락으로 사내에 마케팅팀이 따로 없어서 홍보도 거의 안 되어 있고 비투비라는 특수한 거래 형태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비투씨 전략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워터인포랩스의 신뢰도를 올려줄 수 있는 비투비 서비스 마케팅 솔루션이 절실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바탕으로 저희 팀이 결정한 솔루션은 이와 같습니다. 첫째로 국내 시장 조사를 통해 적절한 마케팅 전략을 제시하고 해외 시장 중에서는 가장 진출 가능성이 높은 일본 시장의 조사를 통해 사업의 미래 확장 가능성까지 분석해 보았습니다. 둘째는 이러한 시장 조사를 바탕으로 언론과의 협업, 에스엔에스 홍보, 웹디자인 등 기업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비투비 홍보 전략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떤 과정들이 있었는지 같이 살펴보실까요?
가장 먼저 팀원들이 역할을 분담하여 국내 시설물 에이아이 안전관리 사업에 관한 시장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다음 화면은 저희가 스왓 분석을 통해 도출한 전략입니다. 여기서의 핵심은 화면에 나타나 있듯 워터인포랩스의 비용 감축, 낮은 접근성, 편리함, 여러 기술적 역량 등을 강조하고 이를 어필할 수 있도록 공신력 있는 언론과의 협업, 블로그, 유튜브, 전시회 참여 등을 통해 홍보하는 것, 그리고 이에 필요한 자금 보완을 위해 관련 자금 지원처를 모색하는 것입니다. 또 에스티피 분석을 통해 고객을 세분화해보니 주요 일 차적 소비 대상을 농어촌공사, 수자원공사 같은 지자체 기관으로 잡았기 때문에 기업의 관계와 신뢰를 중요시 여기는 관계적 고객을 타겟으로 잡았는데요. 그랬을 때 상대적으로 낮은 워터인포랩스의 거래 실적을 고려하여 수자원공사 사내 벤처기업으로서 갖는 신뢰성, 낮은 가격과 높은 기술력, 이런 점들을 강조해 접근해야겠다고 분석했습니다. 포지셔닝도 그 점을 반영하여 기본 서비스 무료 배포라는 낮은 가격, 기존의 일반 산업용 인공지능과는 차별되는 수자원시설 안전진단 분야에 특화된 높은 기술력을 강조했습니다. 저희는 이 모든 과정을 거쳐 위 전략들을 바탕으로 가장 중요한 홍보 소스 제작에 나섰습니다. 첫 번째로 대면 홍보가 어려운 이 코로나 시대에 비즈니스 제안서 홍보 영상을 통해 복잡한 소개를 영상으로 쉽게 풀어냈습니다. 여러분이 발표 시작 전 보신 영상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역 언론사와의 협업입니다. 공공기관을 타겟으로 할 때 저희가 계속 강조하는 신뢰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가장 효과적인 것이 바로 언론입니다. 저희는 워터인포랩스의 기술력, 발전 가능성을 소개하는 기사를 작성하여 공인된 신문사와 컨택하였고 메일이 닿아서 현재 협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웹디자인입니다. 기존에는 제품 소개 몇 줄, 기업 연혁 몇 줄 정도 써있는 굉장히 단조로운 웹페이지였기 때문에 타 유명 기업들의 웹페이지 구조를 벤치마킹하여 기업의 이미지 개선을 이루고 흥미를 가질 만한 특징을 구분하여 배너에 띄워놓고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변경해 보았습니다. 블로그 홍보는 기존에 운영하시던 블로그가 있으셨는데 어떤 식으로 운영할지 어려워하셔서 카테고리를 세 가지로 나누어 하나는 대표님의 에이아이에 관한 개인 칼럼을 쓰는 곳으로 만들어 전문성과 신뢰성을 강조하는 공간, 하나는 일반인들이 에이아이를 친근하게 느낄 수 있는 에이아이 관련 상식들을 기사나 글, 영상 링크 등으로 올려서 접근성을 높이는 공간, 마지막 하나는 워터인포랩스에 관한 소식을 계속 업데이트 해줄 수 있는 공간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고 솔루션을 드렸고 대표님께서도 만족해 하셨습니다.
그 밖에도 일본에 관한 시장조사를 실시하여 보고서를 작성했고 워터인포랩스의 일본 진출 전략까지도 도출해 미래산업 진출에도 도움을 드렸습니다. 수출 전략을 수립하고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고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통해 실적을 확대시키기까지 아직 가시적인 결과물을 보기엔 이르지만 저희와 대표님의 모든 노력이 워터인포랩스의 문을 활짝 열어주길 기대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댐의 구조와 설비를 보고 배울 수 있었던 댐 방문 사진, 그리고 대표님과 협업했던 사진들을 보여드리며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워터밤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